오늘 플레이할 게임 브레인아웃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IQ 187의 엄청난 두뇌파 실력으로다가 레벨 28까지 순식간에 왔거든요. 오늘은 그러면 한 10분 동안 한 70스테이지까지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8번째 문제, 규칙을 찾아 답을 써보세요. 요런 문제들은 저같은 이과돌이 수학쟁이들에게는 문제도 아닙니다. 이거 딱 봐도 이진법 문제죠. 1, 2, 3 요런 식으로 쭉쭉 가면 보자. 1, 2, 4, 8. 8에다가 1을 더한 거니까 정답은 9일 것이요. 바로 깔끔하게 맞춰주고 시작합니다. 문제 위에 나비를 터치하세요. 일단 요 나비 터치 아니고, 그럼 문제 요것도 아니고, 그러면 나비를 문제 위로 움직여지지가 않네. 보니까 여기에 있는 사물들은 다 드래그는 안 되는 상태고 뭔가 확대도 안 되고, 이러면 문제 위에 나비를 터치하라고 했는데 지금 문제가 여기 있으니까 문제 위에 나비면 여기 어디 있어야 되거든요. 아, 잘못 눌렀어. 아, 이거 키 눌러가지고 괜히 힌트 받네. 문제를 나비 아래로 옮기세요. 아, 이거 하려고 했단 말이야. 나비를 문제 위로 올릴 수 없으면 문제를 움직여가지고 요렇게 하면, 아, 이거 생각했었는데 잘못 눌러가지고 망해버렸네. 8마리의 동물 찾기. 일단 새, 나비, 다람쥐스, 메뚜스, 개미스, 부엉이, 사람. 자, 7마리는 찾았고 마지막 한 마리 이건가? 여기 확대하면 뭐 있는 것 같은데 왼쪽에? 아닌가요? 구름 비켜봐. 구름아 비켜봐. 아, 지금 구름 뒤에 뭐 있을 것 같은데. 비 온다, 비 온다. 구름을 터치니까 지금 비가 오거든요. 오케이, 바로 지렁이 한 마리 꼬물꼬물 나왔죠. 바로 깔끔하게 찾아주면서 8마리 합격. 누굴 먼저 구해야 할까요? 일단 여성분 먼저 구하면 틀렸고, 그럼 남자분 먼저 구하면 틀렸고, 뭔가를 구해야 되는데 이 두 분이 아니다. 그러면 숨어있는 누군가를 구해야 되거나 아니면 뭐 관리인 혹은 소방관 그런 분들이 어디에 숨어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막 갈겨버리기? 어디야? 누구부터 구해야 되는 거야? 두 명을 동시에 구하면? 오케이! 뭐야? 지금 너 왜 갑자기 나 명치 때리냐? 화가 난다. 라두. 차를 표지판까지 가게 해주세요. 그러면 얼음을 녹여야 되거든요? 얼음을 녹이려면 해가 필요하니까, 야, 구름 비켜봐. 구름 비키면 해 바로 나오고 얼음 녹이고, 요런 1차원적인 문제 더 이상 나한테 통하지 않아. 제작자분들 최소 2번 이상 혹은 한 4번 정도 꼬아주셔야 제가 헷갈려 합니다. 어떻게 하면 당근을 먹을 수 있을까요? 지금 시계가 있고, 이건 뭐야? 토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스킵은? 아, 뛰는 건데 시계 놀러와. 아, 이거 시계 안 움직여지네.
달려가다가 점프! 하면 이렇게 죽어. 당근, 뭐야? 당근이 움직여지잖아. 아, 쉽다 쉬워. 바로 다음 스테이지 갑니다. 어떻게 하면 두 사람이 모두 강을 건널 수 있을까요? 배가 두 번 왔다 갔다 하면 되잖아. 잠깐만, 일단 지금 배는 안 움직이거든요? 사람을 움직일 수도 없고, 그러면 이 강을 마르게 하거나 혹은 두 사람이 모두 배를 탈 수 있는 방법을 조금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왠지 강을 마르게 하는 거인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움직일 수 있는 게 없고 터치도 하나밖에 못 하거든요. 아, 이게 뭔가 강물을, 뭐야? 배가 점점 커지네? 오, 와우! 배가 아니라 다리였네. 다리를 만들어가지고 두 친구가 모두 강을 건널 수 있게. 와, 이건 진짜 얻어걸렸다. 완전 운 좋고.
라두.
더하면 12가 되는 세 숫자를 찾아라. 더하면 12니까 6이랑 3, 3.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이건 진짜 3초 컷. 바로 넘어가. 모든 물건을 박스에 담아보세요. 여기 박스 있으니까 일단 수박 넣어. 오케이. 다이아몬드 넣어. 오케이. 그 다음에 넣어. 오케이. 그 다음 담배불 꺼. 이거는 지난 시간에 배웠죠. 담배불 깔끔하게.
Nope.
담배불 안 꺼지니? 아니면 담배를 어디다 지져. 지져가지고 이거 불 꺼야 돼. 불 때문에 이거 넣으면 큰일 난단 말이야. 끝이야? 모든 물건까지 요거까지 넣어버리기. 오케이. 두더지를 잡아보세요. 망치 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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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두더지, 두더지, 두더지. 열심히 눌러도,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구만. 그러면 두더지를 잡으려면 이 지금 구멍을 다 메꿔. 구멍을 다 없애.
Nope.
아, 그래야 잡을 수 있는데. 아니면 네 개를 동시에 터치해버리기? 이것도 아니고. 이거 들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1차원적인 방법은 아닌 것 같거든요. 요거는 힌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힌트 보는 것도 지는 것 같아가지고 잘 누르기 싫은데, 두더지를 끌고 오세요. 아, 야, 너 일로 와. 너 그대로 와. 그대로 와, 이 자식아. 아, 요걸 생각 못했지. 아, 어려운 게 아니었는데. 집중하자, 집중하자. 기린 저장. 뭐야? 기린 이미 저장되어 있잖아. 근데 왜? 글러브로 퍼. 아니고 돌로 퍼. 아니고 뿅망치로 퍼. 양동이로? 기린 저장이 무슨 뜻이지? 기린이 지금 저장되어 있잖아. 응? 뿅망치 아니면, 아, 기린을 빼. 기린 안 움직이나? 아, 자물쇠 안 움직이고. 기린을 어떻게 저장하라는 거지? 뭔가 지금 저 자물쇠를 열어서 기린을 꺼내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일단 가지고 있는 요 네 가지 재료 자체만 쓰는 걸로는 자물쇠를 열 수 없어요. 아니면 태블릿을 돌려 돌려 돌림판 마냥 돌리면, 오! 열쇠가 나왔어! 아, 이게 확실히 뭔가 중력이 있다니까. 아, 근데 이게 태블릿이어가지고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열쇠로다가 깔끔하게 열어버리기. 스테이지 깨버립니다. 초등학교 산수 문제. 일단 제일 밑에 줄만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 7이지. 7.
아니고 777이니까 21. 요거 아니고. 아, 이거 초등학교 산수 문제라고 되어 있는데, 산수로 풀 것 같으면 7이거든요? 또 아니라고 하니까 똑같은 게 세 번 반복됐으니까 3? 요럴 땐 방법이 있지. 1부터 가버리기. 1, 10 아니고 0 아니고 2 아니고. 아, 도대체 답이 뭐지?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아, 설마 이거 11이야? 1 더하기 2 3 더하기 11, 2 더하기 3 더하기 11 하면 22에다가 6, 5 하면 39? 와우! 와, 요거는 조금 훌륭해. 아, 칭찬해. 셀프 칭찬 바로 들어갑니다. 굉장한 머리였다. 오케이. 얼른 조이를 깨워주세요. 파리로다가 놀래켜서 깨워버리기? 아니고, 강아지가 바로 문으로 나와서 짖어버리기? 아니고, 망치로 그냥 이거 깨버려. 이것도 아니고, 그럼 망치로 요거 뚝배기는 아니겠지. 요거 뭔가 알람 울리게 하면 될 것 같은데. 파리를 조이 여기 머리 위에 올려놔. 계속 올려놔. 그러면 깨겠지. 계속 올려놓고, 자, 파리가 머리 위를 지나갑니다. 이래도 안 깨? 왕파리인데? 얼굴 크기만한 파리인데 이래도 안 깬다고? 아, 이 친구 강력하네. 그러면 요거 자명종을 움직여가지고 깨워버리기? 아, 이거 아니고 자명종을 여기서 떨어뜨려. 아, 아니네. 시계도 안 된다면 문. 이건 정답은 문이다. 이거 문을 어떻게 하면? 그렇지! 역시 엄마가 짱이지. 1은 10, 2는 20, 3은 30, 4는 40, 10은 100. 그러면 1. 아, 1은 10이니까 10은 1이네. 아, 굉장히 쉬운 거였네. 어느 물컵에 가장 먼저 물이 찰까요? 1번 물컵 아니니? 아니네. 2번? 5번? 6번? 7번? 일단 다 눌러봐. 4번? 3번? 이게 아니면 뭔가 수도꼭지를 움직인다거나 이거 컵을 움직이는 거거든요. 100%. 이거 봐. 나 이럴 줄 알았다. 1번을 여기다가 놓으면? 아니지, 아니지. 1번을 이렇게 놔야 되나? 아니면 1번을 치우면 너부터니? 아, 잘은 모르겠지만 아무튼 풀었어. 다음 스테이지. 성냥개비 하나를 움직여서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수는 965. 그렇지. 좋았어. 나 꽤 해. 다음 중 먹을 수 없는 것은? 정답. 요거 후렌치 후라이를 담고 있는 요 종이. 아니면 수박의 요 초록색. 아이스크림 받치는 깔때기. 아니고 그러면 닭이 품고 있는 알을 지키고 있는 둥지. 어? 모르겠지만 <laughs> 일단 다음 스테이지로 가볼게요. 피터는 어떻게 그녀의 관심을 끌 수 있을까요? 역시 돈 아니겠니? 바로 그냥 다이아몬드 반지로다가 관심. 그리고 옆에 계신 분 이분 아까 그 엄마 아니야? 조이 엄마 아니야?
모르겠는데 아무튼 돈 아니고. 그럼 이거 한 번에 가자. 다 클릭해서 한 번에, 한 번에. 아, 아니면 여기 차를, 여기 다이아몬드를 차에 실어가지고 차를, 아, 근데 아니면 네가 움직여. 안 움직여지고, 가방이 움직여지거든요 지금. 가방 움직여서 이렇게? 오케이! 가방 훔쳐가 버리기. 관심을 끌어라고 했지 어필하라, 뭐 나의 장점을 보여가지고 데이트하라 이런 게 아니었거든요. 바로 소매치기로다가 관심 끈다. 외계인을 찾으십시오. 외계인? 어딨니? 외계인 여기로 딱 보내면? 아니네. 너를 태양으로 보내면? 아니고. 확대 안되고. 그러면 이쪽 자, 외계인이 어디 있으려나? 여기를 적당히 둘러보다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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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분명 외계인 어디 숨어 있을 것 같은데. 어디야? 어디 숨은 거야? 오케이! 됐다. 후. 우주선에 의해 외계인이 빼앗겨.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방향이 안 맞네요. 바로 잡아주세요. 위, 아래. 그러면 이거 태블릿 이거 돌리면 되잖아. 태블릿을 가볍게 돌려버리면 걸어뒤. 아주 좋았다. 감튀가 몇 봉 있을까요? 지금 눈에 보이는 건 6봉이거든요. 근데 이거 속으면 안 돼. 이거 봐, 속으면 안 돼. 오, 막 계속 나와. 이러면 몇 개지? 셋, 여섯, 10개. 바로 풀어버려. 요거는 너무 쉬웠다.
플라투.
다시 판다를 찾아보세요. 제가 이런 거 진짜 잘합니다. 여기 있거든요. 바로 찾았는데? 주황색 도형을 3번 터치하고 이어서 초록색 도형을 빠르게 5번 터치하세요. 주황색 하나, 둘, 셋. 초록색 하나, 둘, 셋. 뭐야? 넷, 다섯. 오케이! 완전 쉬워버렸죠? 이렇게 54스테이지까지 오는데 성공했습니다. 과연 다음 시간에는 IQ 187의 위력으로 몇 스테이지까지 갈 수 있을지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